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한 코딩 교육을 10여 년간 진행해온 아삽입니다. 교육에만 집중하지 못해서 좋은 정보를 꾸준히 업로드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여유가 될 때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딩 교육, 언제 시키면 좋은가? 입니다. 유럽과 미국을 비교해보면 특히 유럽에서는 아이들이 5세부터 코딩을 접하기 시작합니다. 유럽 각국은 코딩을 필수 교육 과정으로 포함하며 어린 나이부터 자연스럽게 코딩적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주 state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교부터 본격적으로 코딩 교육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5세부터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부모와 함께 코딩의 기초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놀이처럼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블록 코딩이나 간단한 논리적 사고를 키울 수 있는 활동을 병행하면 자연스럽게 코딩에 대한 흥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본격적인 코딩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절대 미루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초등 저학년부터 꾸준히 기초를 다지면 이후 배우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기본적인 문법과 알고리즘 사고를 익히는 것이 중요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로 적용해보는 경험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코딩 공부를 해야 할까요? 초등학교 졸업과 함께 코딩 공부의 비중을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중고등학교 시기에는 학교 공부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등학교에서는 입시와 전공 선택을 위한 중요한 시기이므로 코딩이 본인의 진로에 필요하지 않다면 굳이 깊이 있게 파고들 필요는 없습니다. 중학교 시기는 자신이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고민해야 하는 때입니다. 이 시기에 무조건 컴퓨터 앞에서 코딩만 하기보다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e스포츠 같은 활동을 하면서 본인의 게임 실력과 흥미를 점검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초등학교 시기에 코딩 교육을 미루지 말고 반드시 시작해야 합니다. 코딩은 마치 자전거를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어려서 배워두면 평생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몸이 기억하는 것이죠. 초등학교 시기에 배우는 코딩은 이후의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중요한 시기에 꼭 배워야 할 기본 소양, 바로 코딩입니다. 감사합니다.